안녕하십니까? 네, 이 나무가 오늘의 약목입니다. 이 나무는 특징이 있는데 줄기가 굵어져도 갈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무 줄기가 미끈하게 보입니다. 이게 떨어진 잎입니다. 이 모습이 박쥐를 닮아서 박쥐나무라고 합니다. 네, 이 나무에는 독성이 좀 있습니다. 그러나 약재로서 뛰어나고요. 또 봄철의 잎은 특별한 맛을 가진 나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봄철에 부드러운 잎은 알싸한 맛과 향이 일품인 고급 나물로 칩니다. 약간의 독성이 있어서 보통 데쳐서 된장이나 고추장으로 쌈을 싸먹고요. 또 깻잎처럼 장아찌로 해먹어도 좋습니다. 그러나 많은 양이 아니라면 생쌈도 좋습니다. 돼지고기를 먹을 때 쌈으로 먹으면 향과 맛이 어우러져 좋은 나물이고요. 약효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네, 약재로서는 뿌리 모습이고요. 이렇게 잔뿌리가 많은 것이 박쥐나무 특징입니다. 한방에서 약재명을 백룡수라 하고요. 연중 채취가 가능합니다. 맛은 맵고 성질은 따뜻합니다. 이 약재는 몸에 침입해 질병의 원인이 되는 풍사, 습사를 없애주는 작용이 탁월한 약재입니다. 풍을 제거함으로 풍에 의해 발생하는 반신불수, 사지마비를 예방 치료하고요. 손발이 얼음같이 차고 전신이 뻣뻣해지는 증상을 치료합니다. 네, 또한 풍사로 인한 통증을 가라앉히는 진통작용이 탁월합니다. 사지의 통증, 근육통, 신경통, 관절통, 류머티스 동통, 요통, 편두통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 박쥐나무는 통락의 작용으로 몸속의 경락을 잘 통하게 하고요. 몸속에 뭉친 피를 풀어줍니다. 무릎 관절이 붓는 등 부종을 제거해주고 근육 이완과 마취의 작용이 있습니다. 네, 심부전 등 심장병에도 치료 효과가 있고요. 심신이 쇠갈된 증상, 신경쇠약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토혈을 멎게 하고 타박상, 유방의 옹종 등 염증을 치료하고 학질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이 박쥐나무 뿌리를 술을 담가 복용하면 심장이 튼튼해지고 각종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네, 약재는 건조된 뿌리를 하루에 10 내지 15g 정도를 달여서 이용하고요. 임산부나 몸이 허약한 사람은 복용하지 않습니다. 네, 오늘 박쥐나무 백룡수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